자, 지금부터 평균값 정리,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교재 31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자, 이 평균값 정리는 사실상 단독 문제 출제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개념을 정확히 봤다가 실제 이과 학생들은 바로 미적분 문제에서 잘 나올 것이며, 문제가 나온다 해도 사실은 뭐 기역, 니은, 디귿, 옳고 그름 따지는 문제라든지 연산의 문제 같으면 가와 나라는 조건문에서 출제될 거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설명하는데 평균값 정리의 특징은 뭐냐면 y는 fx가 현재 a하고 b 사이에서 연속이고 and 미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A하고 B에서 미분이 가능할 때라고 설명해서 요게 A고 B야. 그쵸? 그러면 나는 여기서의 함수값과 여기서의 함수값을 알고 있다. 요거 FA고 FB다. 이게 설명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상태에서의 평균 변화율을 구해주세요. FE-FA. 그러면 이것은 평균 변화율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을 연결하는 방법은 첫 번째 뭐가 있을까? 직선도 있을 거고요. 곡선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 될 수도 있어요. 그쵸? 하지만 그 어딘가에서는 요 평균 변화와 똑같게 되는 그 값이 존재할 거 아니냐. 맞죠? 그러면 이거와 똑같은 값을 갖는 C 값이 존재할 거 아니냐. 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와 같은 순간 변화율 F'C. 자, 현재 이것은 순간 변화율이고요. 단 조건이 뭐냐면 C라는 것은 A하고 B 사이다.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C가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적어도라는 단어의 뜻은 뭐냐면 왜? 그러면 함수의 식을 모르니까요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3차, 이 함수가 1차 함수다, 2차 함수다 이러면은 요 개수가 한 개인지 두 개인지 무한대인지를 알 수 있는데 내가 함수식이 몇 차 함수다라고 말하지 않으면 몇 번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사이에는 어딘가에는 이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값을 갖는 순간 변화율 값이 최소한 하나 있다 라고 설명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실제 학생들에게 주는 문제를 보면, 실제 최고 킬러 문제를 보면 얘가 원하는 건 상대방이 어떻게 줄 거야 하면은 바로 이 부분, 얘가 바로 조건문으로 출제가 될 거예요.
야, 내가 평균 변화율 값을 줄게. 이렇게 줄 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이것을 순간 변화율로 바꿔서 풀어라. 이게 목적입니다. 얘가 바로 구하는 값 이렇게 되는 거죠. 실제 문제들에서는 상대방이 조건문을 평균 변화율 스타일로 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순간 변화율로 바꿔서 해석해 줄 수 있어야 돼 라고 하는 과정입니다. 이게 바로 평값 정리. 그러면 평균 변화율과 같은 값을 갖는 순간 변화율 값이 적어도 구간 내에는 적어도 하나가 있다라고 공부하시기 바라고요. 특히나 우리가 로울의 정리라는 게 있어요. 로울의 정리는 뭐죠? 라고 하면 똑같은 과정인데 바로 이것은 평균 변화율이 0이다가 되는 거예요. 평균 변화율이 0이다. 즉, 이 말은 FA하고 FB가 같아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FA하고 FB가 같으면 여기에 0 나오죠? 그러면 결국 F'C가 얼마 나온다? 0 나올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만약 A고 여기가 B인데 여기 함수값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가 위로 볼록이든 아니면 아래로 볼록이든 구간상에서 어딘가에는 뭐한다? 이거와 똑같아지는 그 C값이 적어도 AB 구간 사이에 몇 번? 최소한 한 번은 등장할 거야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울의 정리 안에, 로울의 정리는 결국 평값 정리의 값 중 바로 순간변의 0이 되는 상황을 설명하는 과정이니까 뭐 그렇게까지 뭐 어렵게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로울의 정리가 뭐다? 그럼 평균 변화율이 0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실제 공부해야 될 내용은 바로 이 평값 정리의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요. 특히나 미적분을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 우리 학생들은 이 과정에 별표를 하셔서 이 평값 정리는 상대방이 나한테 평균 변화율을 줄 거다. 그럼 나는 그것을 순간 변화율로 바꿔서 해석을 한다. 이렇게 공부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꼭 중요한 옵션이니까 특히 킬러 문제를 풀 때 조건문으로 등장할 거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관련된 수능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간단한 연산만 몇 개 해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만약에 상대방이 말한 게 롤의 정리다 했어요. 그럼 롤의 정리라는 것은 아마 이것의 평균 변화율이 같을 거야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자, F3-F0인데 3을 넣어주니까 얼마예요? 27. 여기도 27. 이거 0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요거에서 살짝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6x 거기다 c까지 넣어주면 f'c 바로 3c제곱 마이너스 6c구나 이게 되는 거죠.
자, 이거 풀어주는 건데 결국 3c로 묶어주면요. 현재 c-2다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c 값은 얼마? 0과 2. 하지만 구간의 내에 있어야 되니까 0과 3 범위 안쪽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안 된다. 그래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0하고 1인데 여기도 마찬가지 정리해보면 f 이제 1-0분의 f1-f0. 근데 여기도 0이죠. 그래서 요거 미분하시면 3x제곱 마이너스 1. 그래서 여기는 3c제곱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그러면 c제곱이라는 값은 역시 3분의 1이겠고 결국 c라는 것은 루트 3분의 1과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 있는데 저 범위는 양수죠. 예. 그래서 c 값은 루트 3분의 1만 정답이 된다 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평균값 정리 한번 구해봅시다. 여기는 1-0분의 f1-f0. 이것은 f'-c와 같다. 놓고 푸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기본적인 1 나왔고요. 그 다음에 f1 넣어주면 1. 아, 그럼 결국 이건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f'c입니다. f'x는 3x의 제곱이니까 예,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3c제곱이 1이다. 그러면 c라는 것은 c제곱이 3분의 1. 그러면 c라는 것은 루트 3분의 1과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그 중에서 이제 음수인 것만 배제해 주세요 라고 설명하시면 되겠어요. 정답은 루트 3분의 1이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마지막 문제 설명해 보면 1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1, f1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1이다 설명하시고요. 이것은 f'-c와 같다 설명하시면 되는데 따라가 보니까 여기는 2 나왔고요. 1 넣어주시면 1 빼기 3 나왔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1 빼기 3 나왔다. 자, 그러면 이것은 미분해주면 f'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6x다. 즉 3c제곱 마이너스 6c다 설명돼요. 그러면 여기선 어떻게 돼요? 여기선 기본적으로 요 마이너스 3끼리 지워지니까 아, 2분의 2가 되면서 요거 1 나오는구나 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현재 설명해주는 값은 3c제곱 마이너스 6c 마이너스 1은 0이다 설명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결과 뭐 인수분해 잘 안 되죠? 그러면 그 내용 써서 c라는 것은 3분의 절반, 현재 보면 절반의 반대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다 설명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원하는 건 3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 즉 2루트 3인데 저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결국 뭐야? C라는 건 3분의 3 더하기 2루트 3이냐?
3분의 3 마이너스 2 루트 3이냐라고 설명할 수 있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면 여기가 1인데 3분의 3이 1인데 여기까지 얹어주면 1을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정답이 안 되고 이것만 맞다. 이렇게 구해주는 거죠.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현재 실제로는 가볍게 우리가 교과 과정에서 이렇게 공부하지만 실제 수능 과정에서는 이 문제가 나올 때는 반드시 평균값 정리, 즉 쓰라는 문제는 평균 변화율 표현을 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그 평균 변화율을 순간 변화율로 바꿔서 해석을 해달라라는 것이 이 단원의 목적이다라는 것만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현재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 새로운 강의에서는 이제 미분의 활용인 증가 감소, 극대극소, 그리고 최대치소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거 완벽하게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